오늘은 영상의 제목처럼 애드센스 고수익의 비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하나의 이벤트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텐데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될 만한 무언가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애드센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고수익을 원하실 텐데요. 여기서 고수익의 기준은 저마다 다를 겁니다. 부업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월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만 돼도 만족하실 거고, 전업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적어도 사오백, 많게는 천만 원 정도는 돼야 고수익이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해보면 말이 쉽지 실제로 초보자 입장에서 월 백만 원 찍기도 쉽지 않은 게 현실인데요. 도대체 애드센스 고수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결 세 가지를 털어놓을 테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비결은 바로 글을 최소 몇천 개는 누적시킨다입니다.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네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요, 그냥 글을 누적시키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최소 수천 개는 누적시켜야 합니다. 자, 그럼 이해하기 쉽게 과연 얼마나 되는 방문자가 하루에 들어와야 월 천만 원을 찍을 수 있는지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애드센스 광고 평균 단가나 클릭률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씨피씨는 클릭당 약 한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달러 정도 되고요. 클릭률은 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 물론 저보다 단가나 클릭률이 높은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게 주위 분들을 살펴보면 또 애드센스 관련 커뮤니티를 보면 보통 평균적으로 저와 비슷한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수익 기준으로 단가는 클릭당 영 점 삼 달러, 클릭률은 사 퍼센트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월 천만 원을 달성하려면 하루에 얼마를 찍어야 될까요? 네, 하루 약 삼백 달러 정도, 한 달 약 구천 달러 정도 찍으면 되는데요. 방금 설정한 단가로 계산했을 때 이 정도의 수익을 찍으려면 얼마나 되는 트래픽이 발생해야 할까요? 정답은 하루 이만 오천 뷰, 월 칠십오만 뷰는 찍혀야 월 천만 원의 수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하루 기준으로 이만 오천 뷰가 나오려면 몇 개의 글이 있어야 될까요? 네, 글마다 트래픽이 다 다르겠지만 글 한 개당 평균 약 이십 뷰 정도가 나온다고 가정한다면 천이백오십 개의 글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모든 글에서 트래픽이 나오는 것도 아니죠. 그리고 글 한 개당 이십 뷰라고 계산해서 그렇지 평균 십 뷰밖에 안 나온다면 글이 이천오백 개는 있어야 합니다. 자, 하지만 미니멈하게 천이백오십 개만 있으면 된다고 계산을 해보죠. 그럼 글이 천이백오십 개가 누적이 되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자, 많은 분들이 목표로 하는 일 일 일 포를 한다면 어떨까요? 무려 천이백오십 일, 약 삼 년 사 개월 정도나 걸립니다. 자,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일 일 일 포 하기가 쉬울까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순수히 글이 누적되기만 하는 게 아니죠. 툭 하면 저품 걸리고 헛배 오고 샌드박스 기간 때문에 빨리 노출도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과 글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월 천만 원을 버는 고수들은 모두 이런 고통의 시간을 감내한 결과 달콤한 수익이라는 열매를 맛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월 천만 원을 벌고 싶다면 정말 모든 걸 갈아 넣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애드센스 고수익의 비결, 바로 유료 광고를 집행한다입니다. 사실 첫 번째 방법처럼 순수 오가닉으로 월 천만 원을 달성하는 건 너무나도 힘듭니다. 사실 고수익자들 중 일부는요, 유료 광고를 집행해서 월 천만 원을 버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네이버 파워링크나 구글 애즈 같은 광고를 통해서요. 자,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까요? 자, 네이버에서 근로장려금 지급이라고 검색을 딱 하면 네, 여기 위에 파워링크 보이시죠? 그리고 하나의 글이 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딱 봐도 티스토리에 글이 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분은 지금 네이버 파워링크로 근로장려금 지급이라는 키워드로 광고를 하고 계신 겁니다. 자, 이 블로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클릭하면 돈이 빠져나가니까 그냥 유알엘을 복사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접속을 하면 아주 크게 애드센스 광고가 하나 나오죠. 그리고 방금 그 이 근로장려금과 관련된 글로 딱 들어가면 이렇게 전면 광고가 나옵니다. 여기서 또 한번 광고 클릭을 유도하고 있고요. 또 이제 내부 글로 딱 들어가면은 역시 광고가 떠 있고, 이런 식으로 네, 버튼들을 만들어서 광고를, 전면 광고를 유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구글에도 한번 근로장려금 지급이라고 쳐볼게요. 네, 밑으로 좀 내리시면은 여기 스폰서라고 보이시죠? 역시 이것도 광고입니다. 그래서 여러 블로그들이 지금 이 키워드로 광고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이 글들로 진입을 하면은 애드센스 광고로 유도를 하는 그런 내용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자, 바로 고수들은 이렇게 돈을 유료 광고를 집행해서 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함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천만 원을 벌어도 이 돈이 순수익이 아니라 그저 매출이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집행된 광고비를 빼야 비로소 순수익이 나오는 거죠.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아, 나 월 천만 원 번다 이렇게 홍보하면서 자기 강의나 전자책을 팔지만 실제로는 순익이 아닌 매출을 말하는 사람도 있다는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나도 유료 광고를 하면 월 천만 원 벌 수 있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죠. 근데 제가 이 방법은 선뜻 이렇게 따라하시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돈이 들어갑니다. 결국은 돈 넣고 돈 먹기인데, 두 번째 이유는 광고 단가를 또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노하우가 없으면 자칫 광고비만 나가고 순익이 제로이거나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선뜻 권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네, 고수들은 네, 이러한 노하우를 갖고 있어서 이러한 유료 광고를 집행해서 네, 많은 매출을 달성, 달성하고 있다라는 점을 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고수익 세 번째 비결은 자신만의 플랫폼이 있는 경우입니다. 일종의 외부 유입인데요. 불안정하게 다른 사람의 플랫폼에 의지하는 이 게릴라와 같은 방법이 아니라 자신만의 안정적인 플랫폼이 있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뭐 페이스북 페이지나 뭐 운영하는 카페, 커뮤니티 등이 있을 수 있죠. 자, 일례로 십만 페이지짜리 자동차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타겟의 취향에 잘 맞춘 컨텐츠를 단지 공유하기만 해도 수익이 꽤 나오지 않을까요? 제가 아는 분들 중에도 이런 페이지를 여러 개 소유하시면서 맞춤 컨텐츠를 공유하기만 하셔서 월 이천만 원까지 애드센스로만 버시는 분도 있습니다. 오가닉은 일도 안 하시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런 플랫폼을 모두가 소유하고 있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 만들려고 해도 시간도 걸리고 노하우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알고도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도 에스엔에스만큼 파급력이 뛰어난 매체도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꼭 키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예 시작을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씩 키워나가서 미래의 어떤 수익 창출 가치를 지금부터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참고로 최근에 메타에서 나온 스레드와 같은 것도 지금 초반이라 키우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미꺼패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 페이스북은 한물 갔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아, 지금도 뭐 새롭게 키워서 수익을 내는 분들이 있는 걸 보면 어떻게 이러한 플랫폼을 키우고 운용하는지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이상 애드센스 고수익의 세 가지 비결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정리를 하자면, 첫째, 글을 최소 몇천 개는 누적시킨다. 둘째, 유료 광고를 집행한다. 셋째, 자신만의 플랫폼을 키우고 운영한다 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처음에 말씀드린 이벤트에 대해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요즘 이 티스토리 문제로 인해서 워드프레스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결국 이 구글이라는 포털에 내 글을 노출시켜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구글 에스이오에 맞춘 상위 노출 공략집 전자책 일, 이 권을 단 만 오천 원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전자책은 실제 현재 크몽에서 더 비싼 가격에 팔고 있는 전자책인데요. 제 영상을 봐주신 분에 한해 저렴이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비싼 전자책이나 강의 들으실 필요 없고요. 이 두 권만 보셔도 에스이오의 개념을 잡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게다가 전자책 구매자에게는 제가 또 하나 무료로 증정해드리는 게 있는데, 바로 챗지피티 요즘 많이 사용하시죠? 이 고급 프롬프트를 무료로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한번 사용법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챗지피티를 여시고요. 여기에 이 프롬프트를 넣기, 넣어서 네, 글이 이렇게 다 써졌으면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를 하셔서 블로그로 들어가서 에이치티엠엘 모드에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네, 에스이오에 맞게 글이 작성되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자책 구매자들에게는 이 고급 프롬프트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달린 카톡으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